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한 달여간 광주와 울산, 대전 등을 잇따라 찾아 지역 현안을 듣고 있는데요. 경남 방문 계획은 아직 요원한 가운데 이달 말 국정과제 채택 마무리를 앞두고 경상남도가 조급해졌습니다. 진정은 기자입니다.
광주에 이어 대전에서 열린 두 번째 타운홀 미팅. 이재명 대통령은 지역민들과 해묵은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충청권이 행정수도 이전의 혜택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
박완수 경남지사도 공식 석상에서 이 대통령의 경남 방문을 희망했지만
경남에 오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난상토론을 한번 하고 싶은.
아직 경남 방문 논의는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영남과 강원 방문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만 알려졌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이르면 이달 말 국정과제 채택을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조급해진 박 지사가 국정기획위원회를 직접 찾았습니다. 정부 서울청사에서 이한주 국정기획위원장 등을 만나 경제자유구역 확대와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남해안권 발전특별법 제정 등을 건의했습니다. 부산 울산시장과의 연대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김해에서 세 단체장이 비공식 회동을 한 데 이어 부울경 국회의원과 합동 현안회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이달 말쯤에는 경남지사와 부산시장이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입장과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부산시장하고 나하고 행정통합에 대해서 발표할 기회가 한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울산도 2단계로 통합하기로 합의했다는 것까지 발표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이 대통령의 경남 방문을 기대하고 있으면서도 필요하면 박 지사가 직접 대통령을 찾아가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
경남의 폭염 관련 연속 보도, 농업 현장입니다. 논과 밭 비닐하우스는 온열 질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인데요. 실제 얼마나 위험한지 문그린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가지를 재배하는 창녕의 한 비닐하우스. 폭염특보가 내려졌지만 농부들이 농사에 한창입니다. 비닐하우스에 설치된 온도계를 봤더니 온도는 무려 52도에 육박합니다.
작년보다는 올해가 한 2도 정도는 더 높은 체감적으로 외부 온도하고 실내 하우스 온도하고는 5도에서 한 7도 정도가 차이 난다고 봅니다.
이렇게 폭염 취약 지역에 대한 기온 관측이 따로 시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취재진이 기상 관측 차량을 직접 탑승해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기온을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차량의 앞쪽 센서가 바닥면의 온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합니다. 그늘이 없는 논밭 주변에 차를 대고 바닥 온도를 재보니 지면 온도는 58도에 이릅니다. 반면 가로수가 있는 그늘로 이동해 측정한 바닥 온도는 35도를 나타냈습니다. 그늘이 있고 없냐에 따라 온도가 23도나 차이나는 겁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논밭에서 온열 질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실외에서 작업할 경우 실제 체감하는 온도는 관측된 기온보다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와 주기적인 휴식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경남 소방본부의 최근 5년간 온열 질환자 이송 건수를 분석했더니 전체의 3분의 1에 달하는 환자가 논밭에서 발생했습니다. 올여름 들어서도 논밭과 비닐하우스의 온열 질환자 발생은 28건이나 됩니다. 질병당국은 오후 시간엔 논밭 작업을 자제하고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가급적 2인 1조로 작업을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문그린입니다.
경남 지역 방산 기업들의 대규모 수주가 이어지면서 지역 채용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의 호황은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수출과 지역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 기술로 개발된 K2 전차가 산악지형을 질주하며 목표물을 명중시킵니다. K2 전차의 뛰어난 성능으로 폴란드와 약 9조 원 규모의 2차 수출 계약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이 현재 기술직 신입사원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립과 용접, 전기전자 분야 고등학교와 전문대 졸업자를 채용합니다. 신규 일감이 늘면서 인력 수요도 늘어나 올해도 세 자릿수 채용을 계획하고 있고 하반기 공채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채용을 늘리는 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는 연말까지 연구개발 경력사원은 물론 항공사업부 연구개발 박사, 무인기 사업 체계개발 생산 경력 직원을 상시 채용합니다. K9 자주포 생산 라인이 풀가동되면서 정년퇴직 등 자연 퇴사자 수보다 더 많은 인력을 뽑고 있는 겁니다.
K9 수주라든가 이런 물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간 꾸준히 지금 뽑고 있고요. 특히 현장 중심으로 정년퇴직 인원 외에도 지금 계속 뽑고 있습니다.
특히 방위산업은 일반 제조업보다 일자리 유발 효과뿐만 아니라 생산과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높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무기 수출 이후에 사후 관리 차원에서 관련 수출이 이어지기 때문에 경남 전역에 밀집된 기계, 금속, 전기전자 등 후방산업을 비롯한 경남 경제에 장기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
또 국내 주요 방산업체 25곳이 참여하는 방위산업 채용정보 박람회에서도 지역 구직자에게 진로 탐색과 취업 기회를 제공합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최근 고공행진하는 외식 물가에 점심시간이면 고민 없이 직장에 마련된 구내식당을 많이 찾으실 겁니다. 창원 산업단지에 마련된 위탁 급식업체를 대상으로 원산지 점검을 해봤더니 수입산을 국내산으로 속이거나 아예 표기조차 하지 않은 곳이 많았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입주기업만 3,000곳 이상으로 전국에서 5번째 규모인 창원 국가산업단지. 창원산단 12만 노동자의 식사를 챙기는 구내 식당들은 원산지 표기를 잘 지키고 있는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단속에 나섰습니다. 20여 개 업체, 직원 100여 명이 이용하는 산업단지의 한 식당입니다. 점심으로 닭튀김과 브로콜리 등이 나왔지만 원산지 표기는 찾을 수 없습니다.
원산지 표시는 없어요.
또 다른 구내 식당. 국내산 오리고기를 쓴다고 붙여놨지만 냉장고에 보관된 건 중국산 오리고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바꿔 있어야 되는데 처리지 못한 정신이 안 쓰다가 너무 괜히 할 게 없어가지고 한 5천 원 한번.
미국산 돼지고기도 국내산으로 탈바꿈해 식단에 올라가고 국산으로 알았던 중국산 배추김치는 원산지 거짓 표기 단골 메뉴입니다. 경남농관원이 지난달 23일부터 열흘 동안 창원산단에 있는 구내식당과 위탁급식소 90여 곳을 단속한 결과 원산지 거짓 표시한 9곳과 미표시한 5곳을 적발했습니다. 값싼 수입산을 써도 음식으로 제공되면 구분하기 어렵고 구내식당은 큰 의심 없이 이용해 단속 사각지대였던 겁니다.
산업단지에 있는 위탁급식업소 같은 경우는 보통 그 기업체에 근무하는 근로자들 한정된 소비자가 이용을 하기 때문에 원산지 표시가 좀 취약할 수 있다고.
경남농관원은 위반 업체에 대해 처벌을 요청하고 산업단지 구내식당의 원산지 단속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무더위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을 포함한 경남 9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고 그 밖의 지역으로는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도 경남은 최고 체감온도 33도 이상으로 날이 무척 덥겠습니다. 온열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가급적 불필요한 외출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경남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다만 낮 동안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 오존 농도가 짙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28도, 함안이 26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33도, 밀양이 35도로 예년보다 2에서 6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28도, 산청이 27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거창이 33도, 하동과 남해가 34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구름만 지나면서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 낮 최고 기온은 32도 안팎으로 예년보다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2025 남해 상주 은모래 축제가 오는 12일 상주 은모래 해수욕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은모래를 주제로 밴드 공연과 맨발 걷기, 모래성 쌓기와 수상레저 체험 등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참여하는 문화와 체험 행사로 꾸며집니다. 김해시가 다음 달까지 택시 불법 영업을 집중 단속합니다. 단속 대상은 승차 거부와 부당 요금 청구 등이며 택시 승차장이 아닌 곳에서 손님을 기다리는 차량의 경우 과징금 40만 원을 부과합니다. 경남문화예술예관이 다음 달부터 시작하는 2025 하반기 시즌 라인업 공연과 전시 13편을 공개했습니다. 경남문화예술회관은 다음 달 1일과 2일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를 시작으로 뮤지컬 정글북 등의 공연을 선보이고 한국 서양화 면작전과 경남 출신 조각가들의 야외 조각전 등 전시 행사도 이어갑니다. 경상남도와 경남교육청이 학교 급식의 질을 높이기 위해 오는 21일까지 학교 20곳을 대상으로 급식 현장 합동 점검을 벌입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급식 지원 예산이 적정하고 투명하게 집행되고 있는지, 경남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이 안전하게 공급되고 있는지 등을 중점적으로 확인합니다. 경상남도가 지난달 말 김해의 한 토종닭 농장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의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예찰과 소독을 강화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